진짜 깜 까빡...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베트남어, 주왕입니다 생초보도 한두 마디로 쉽게 소통하는 서바이벌 막 베트남어. 오늘은 사무실 방문 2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바이벌 표현입니다. 어느 엘리베이터를 타는지 물어보고 싶을 때, 이럴 때는요, 11층 올라가는 거니까, 렌, 덩 모이 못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엘리베이터 타는 것도 마찬가지로 D를 씁니다. D탕마이. 어느 것 이렇게 물어볼 때는 Now를 쓰거든요. 그래서 어느 엘리베이터, 그러면 탕마이Now, 엘리베이터를 타다니까 D탕마이Now 이렇게 되는 겁니다. Now 영어의 위치에 해당되는 거죠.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는 곳을 물어보는 경우에, 탕, 마이 디, 덩, 나우. 여기도 나우로 썼죠. 덩이 길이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물어볼 때, 디, 덩, 나우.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탈때 카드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그런데 방문객이니까, 카드가 없으니까, 엘리베이터를 좀 눌러달라고 부탁을 할 때는, 또이, 컴, 코테 태가 카드였죠. 많이 나오죠, 이거. 크레딧 카드 할 때도 태고. i n j u d o i c o m 도와주는 게 줌이죠. 그러니까 나를 도와줘. 헬, 픔이죠 영어로 쉽게 얘기하면. 줌, 똘, 똘은 뭔가를 부탁할 때 끝에다가 쓰는 말입니다. 가능하겠습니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Einjupdoi.com. 간단한 표현이니까. 이 표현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 엘리베이터 누르고 이런 표현 몰라도 되죠. 카드 없다 그러면 다 알아듣는 거죠. 신분증을 맡겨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안 가져왔다고 하면, 잊어버리다가, 꾸엔입니다. 꾸엔. 망이 가져오는 거죠. 또, 가져가다도 되고, 또이 꾸엔망 증밍트 한자어. 우리말에 증명서 똑같은 말입니다. 증밍트, 또이 엔망 증밍트, 친구가 지금 맞이하러 내려올 수가 없어요. 베이저 반 또이 수송넌더 그래서 중요한 게 넌인데요. 넌이 픽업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데리러 오는 것이 내려오는 거니까. 수온, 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ome, 수온, 논, the, come, the 하면은 can not. 자, 지금부터 원어민 커뮤니케이션을 들어보시겠습니다. 11층 가려면 어느 엘리베이터를 타나요? Anh ơi, tôi muốn lên tầng 11 thì đi thang máy nào? Anh ơi, tôi muốn lên tầng 11 thì đi thang máy nào? 엘리베이터 타려면 어디로 가나요? hỏi thang máy đi đường nào ạ? cho hỏi thang máy đi đường nào ạ? À? À? lên tầng 11 phải có thẻ. lên tầng 11 phải có thẻ. 11층 가려면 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anh chưa có thẻ phải gọi người quen xuống đón. 앙츠 có thể phải gọi người quen xuống đón. 는 아직 없다. 이런, 그러니까 베트남식 표현인데요. 그냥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고요. 거이는 전화를 건다는 뜻도 되고, 부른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꽐은 익숙한 거거든요. 잘하는 거. 그래서 지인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응의, 꾸엔 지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혹은 라이 증명서어 데 증명서어 데가 놓타 맡기다 이런 뜻이고요. 내 던, 안내 데스크, 리셉션 데스크. 데, 데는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런 뜻이죠. 러이, 러이는 테이크 대, 카드를 가져가야 됩니다. 가져가기 위하여. 후회는 lại quên chứng m i 잊어버리다라고 했습니다. a 거 h 범탕마이 쑥 b 이 được 이 được không? 우리는 아까 서바이벌 편에서 이런 다생략하고 간단하게 줄도 했지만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범이란 단어를 쓰는 거죠. 범, 범이 누르다. 범탕 마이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누르는 것을 범탕 마이. 지 h 나 lần này thôi nhé. Chỉ lần này thôi nhé. lần này가 이번이란 뜻이죠. 그리고 지하고 토이를 써서 옴 n l 란 뜻으로 씁니다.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도 있고요. 지금부터 서바이벌 커뮤니케이션을 익혀보시겠습니다. 11층 가려면 어느 엘리베이터를 타나요? l n Tầng 11 đi thang máy nào? Lên tầng 11 đi thang máy nào? Lên tầng 11 đi thang máy nào? 엘리베이터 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Thang máy đi đường nào? Thang máy Đi đường nào? thang máy đi đường nào? 카드가 없는데 엘리베이터 눌러 주시겠어요? Tôi không có thẻ. Anh giúp tôi được không? Tôi không có thể. Anh giúp tôi được không? Tôi không có thể anh giúp tôi được không? 신분증을 안 가져왔습니다 Tôi quên mang chứng minh thư. Tôi quên mang chứng minh thư. Tôi quên mang chứng minh thư. Sinh Tôi quên mang chứng minh thư. Giờ, tôi không xuống đón được. Bây giờ bạn tôi không xuống đón được. Bây giờ bạn tôi không xuống đón được. Chào các bạn.